요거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아무리 중소 강경기업도 우리나라 시장 안에서는 사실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렇죠.
이제 외국으로 나와야 되고 우리나라의 좋은 제품들을 널리 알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럴 때 외국에 있는 그쪽에서 채용하게 된 우수한 인재들을 또 관리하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음, 아니면 외국의 어떤 채널이라든지, 그죠?
맞습니다.
네, 음, 네,
교육도 중요하고요. 그런 거를 위한 기본적인 데이터 포맷이라든지 어떤 언어 지원, 그리고 글로벌하게 공통된 프로세스로 잘 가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 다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사실 우리나라 그 어떤 중소기업이 이제 내수만 많이 하다가 갑자기 이제 이렇게 글로벌로 갑자기 진출하게 되면 지금 말씀하신 대로 제일 애로사항이 일단 우리 제품을 많이 팔아야 될 것 같은데 제품은 괜찮은데 이거를 제대로 그 value를 그 표현하는 그런 사람들을 많이 이제 양산해야 되는데 이런 그럴 때 이런 것이 굉장히 유용할 것 같아요.
네. 예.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런 부분을 고민을 하시게 되면 과거에는 아이티 자원들, 하드웨어나 서버 어떻게 운영할 것인가, 어떻게 관리하실 건가, 그것만 생각하다 시간이 많이 가셨는데 클라우드 기반은 전혀 그런 부분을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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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음.